미니밥솥 전격 비교, 롬멜스바흐, 대웅, 키친아트, 쿠첸, 에버튼 총정리. 5위입니다. 새롭게 출시된 대웅모닝컴 밥솥 36% 할인으로 득템 기회. 미니 사이즈로 공간 활용은 높이고 갓 지은 맛있는 밥으로 매일 든든하게. 4위입니다. 귀여운 꿀벌 디자인의 미니 밥솥으로 매일 따뜻한 밥을 즐겨보세요. 3에서 4인용에 딱 맞는 사이즈와 혼합 색상이 주방에 활기를 더해줍니다. 35,900원으로 행복한 식사를 완성하세요. 3위입니다. 쿠첸 미니 밥솥으로 맛있는 밥을 10% 환급 혜택까지 더해져 더욱 기분 좋은 선택. 작지만 강력한 성능으로 매일 갓 지은 밥을 즐겨보세요. 2위입니다. 라벤더 향처럼 은은한 행복. 에버튼하우스 미니 밥솥으로 느껴보세요. 3인용에 딱 좋은 크기로 매일 갓 지은 맛있는 밥을 즐길 수 있어요. 23,900원으로 만나는 가성비 1위입니다. 혼밥부터 3인 가족까지 딱 키친아트 미니 밥솥으로 맛있고 간편하게 밥을 지어보세요. 찜 기능까지 더해져 요리가 더욱 즐거워집니다. 2만